할렐루야, 프뉴마 패밀리 여러분, 한 주간도 사순절 기간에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승리하고 지냈을 줄 믿습니다. 오늘은 프뉴마 주중묵상 그 세 번째 시편 3편 시간입니다. 먼저 시편 3편 봉독하시기 전에 우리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새날에 시편 3편을 묵상하게 하시고 다윗과 하나님을 묵상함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더 깊이 묵상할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말씀 가운데 주님을 더욱더 깨달아 누릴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셔서 하나님과 더욱더 깊은 교제 누릴 수 있는 귀한 한 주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시편 3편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야훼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야훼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야훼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야훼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야훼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야훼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네, 오늘 이 함께 본 시편 3편은 다윗이 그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 피하면서 지은 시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때에도 새로운 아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아침 찬송을 올려드리면서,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구원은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신뢰 고백을 올려드린 본문이 바로 이 시편 3편인데요. 여러분은 이 본문을 읽으면서 어떠한 생각을 했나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다윗이 자신의 친아들 압살롬을 피해 다니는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다윗의 하나님을 믿었던 믿음과 다윗의 용기가 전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시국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안정감, 믿음의 안정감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러한 믿음의 안정감이 하나님이 한 주간 주시는 믿음의 평화가 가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편 3편에서 우리가 눈여겨야 봐야 할 키워드는 바로 세 가지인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두려움입니다. 사람들은 매일같이 두려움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다윗처럼 심각한 문제이기도 하지만 때로 매일 사소한 것에서부터 오는 두려움이기도 합니다.
죽음, 실패, 절망, 외로움 등과 같은 이러한 두려움들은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의 능력, 꿈, 관계, 행복들을 빼앗아 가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두려움을 무서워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마음을 담대하게 하고 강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두려움으로부터 싸워서 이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두려움과 싸워 이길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두 번째로 야훼여입니다. 시편 3편을 보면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다윗은 야훼여 하며 자기가 의지하고 피할 곳이 어딘지 그리고 우선순위가 누구인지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야훼여 하며 기도의 문을 열었던 다윗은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것은 종교적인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고통스러운 마음을 표출하고 모습을 진솔하게 나아갔을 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자신에게 임한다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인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여러분도 모든 주권을 야훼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그리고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누리는 프뉴마 패밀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믿음과 구원입니다. 다윗이 나의 대적이 많고 구원받지 못할 자라고 조롱을 1절에 받았는데요. 이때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의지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을 때 그에 대한 응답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하셨냐면, 오늘 본문 말씀 3절에서 7절의 말씀을 보면 단어들이 있어요. 주는 나의 방패, 영광, 머리를 드시는 자, 응답, 붙드심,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해도 나는 두렵지 않다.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신다. 악인의 이를 꺾으셨다 등과 같은 반응이, 응답이 나오게 됩니다. 이러한 응답은 사면이 대적으로부터 둘러싸여져 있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를 상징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는 신뢰 고백을 다윗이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때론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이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묵상할 수 있는 방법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이 다가온다고, 절망적인 상황이 다가온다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야훼 하나님을 찾고 신뢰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은혜를 누릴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요새 힘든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죠. 질병으로 이단으로 혼탁한 이 시대에 바라기는 한 주간 우리 프뉴마 패밀리 여러분이 시편 3편을 묵상하면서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서도 먼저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두 번째로 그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는 야훼 하나님을 찾고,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을 향한 믿음으로 구원의 은혜의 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주님의 거룩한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예수님과 함께 힘차게 승리하세요. 할렐루야.